성악!
가요!
메탈!
네.
모네님 준비해 온 거 있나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니 뭘 겁나 많이 주고.
뭐가 있어?
6시간 30분 후.
게임 없어요. 잠깐만. 이불 부려서 좀.
한평생이 지난 후.
아, 진짜 뭐라도 준비해와줘.
노래할 때 장르마다 발성이 왜 다른가?
장르가 다르니까요.
장르가 다르니까.
<laughs>
아, 씨발!
<laughs> 아 근데 뭐 할 거는 많은데 저는 이제 뭐 특정 가수를 찝어서 안 가르칠라 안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웬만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 깨달음이 오면 그렇게 되죠.
응.
네.
안 가르라 하니까 그렇게 하라면 무한한 콘텐츠가 나오는데 안 그러고 싶어요.
그죠, 그죠. 왜요?
다 또 비슷해요 사실.
<laughs> 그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소리 내는 건 다 같으니까.
고만고만이야?
이제 거기까지 갔구나.
<laughs> 다 비슷비슷하니까.
<laughs> 발성의 시작점은 같아요. 점은 같은데 이제 추구하는 방향에 따라서 조금씩 벌어져요.
그쵸.
그리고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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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질 뿐이지 시작점은 같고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클린이 먼저 준비가 돼야 되고,
맞아. 요게 중요한 거는 가다가 잘못되면 다시 여기 와야 돼.
예, 예, 그쵸, 그쵸.
다들 여기로 모여야 돼.
예.
다시 왔다가 다시.
맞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이제 표현이나 장르 따라서 점점 멀어졌더니 그 점에서 멀어져 있는 것뿐이지 애초에 소리 나는 거는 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기본 규칙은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지.
맞아요.
당연히 근데 좀 약간 오해를 풀고 싶은 게 있어요.
음.
제가 항상 소리를 낼 때 몸을 수축하면서 소리를 내라.
음.
반대로 가르치는 건 나쁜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에 대한 오해를 약간 풀고 싶은 게 그거 제가 5년, 6년 전부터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야, 다 배 내밀면서 소리 내라 그러는데 네가 뭔데 그런 말 하냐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뭔가 성악 베이스, 뭔가 그런 베이스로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았고 실제로 가슴 피면서 소리 내는 경우 있어요. 그냥 두성의 접근이 쉽기 때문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 해서 가는 거랑 해서 수축해서 가면 목소리가 붙어요.
음.
근데 대다수 저희가 성악을 배우지 않고 실용음악 가요를 배우기 때문에 제가 수축해서 하라 그러는 거예요. 며칠 전에 그 연축성 환자분이 오셨어요. 전 정권인가 전전 정권에서 뭔가 일을 하셨대. 정부 관련 일을 하셨고 뭔가 뭐 통역이든 뭐든 뭐 이런 거 하셨나 모르겠어.
음.
어쨌든 그런 일을 하셨다고 하는데 말을 계속 떨어.
음. 어.
그래가지고 이거 수축하는 걸로 해가지고 했더니 그냥 고쳐졌어. 근데 그 파일이 날라갔어. 지금 컴퓨터 새로 샀거든.
저런.
어쨌든 장르 얘기 뭐든
<laughs> 뭔 소리야.
네네.
예.
아, 뭐 그래갖고 오늘의 주제는 그건 거죠. 네. 사실 발성의 노래하는 분들의 소리 내는 거는 사실은 크게 보면 같다.
다 같다. 다 같다.
여러분 게임할 때 메이플 스토리 같은 거 할 때 초보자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전직 갈리는 거 똑같은 얘기예요. 어차피 초보자는 거쳐야 되는 거고 거기서 갈리는 거지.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에 뭐가 되는 건 없어요. 모든 건 step by step이에요.
맞아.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나는 혹은 뭐 잘하는 것 같은데 믹스 보이스부터 배워야지, 그런 건 없어요.
아, 허밍하면은 고음 뚫린데 허밍해야지. 그걸 노래 쓰려면 믹스 보이스가 돼 있어야 되고 허밍을 했어 만약에 봐봐.
음,
아 했어.
음,
접촉을 했어. 하 이걸 노래에 어떻게 쓰지? 이렇게 돼.
맞아.
목소리가 안 들어갔네. 아, 아 이렇게밖에 못 불러. 근데 이걸 다시 믹스 보이스를 원래 할 줄 알았다면 아 그 길로 갈 수 있어. 그러면 이제 노래 쓸 수 있는 게 되는 거지.
음.
믹스 보이스를 하려면은 그 앞에 또 많은 조건들이 붙어 있지. 말 그대로 아라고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자음을 붙이며 가사를 붙여. 아로도 못 부르는데. 근데 사람들은 이제 대다수 자기가 모음으로 불러지는지 아로 불러지는지도 모르고 와, 왜 여기가 안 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
맞습니다.
랑 창법이 무슨 상관이죠?
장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악!
가요.
메탈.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바람을.